라임튜브. 랄랄라 랄라랄라라. 오늘이 첫 출근이니까 열심히 잘 해봐야지. <laughs> 미용실 도착! 이제 청소해야지. 아직 시간 남았네. 청소 끝! 오늘 손님 많아야 될 텐데. 라임베프 여러분도 미용하러 오세요.
바쁘다 바빠. 아, 바쁘다 바빠. 바빠 바빠. 아이 바빠 바빠. 아 바빠 바빠 바빠. 아 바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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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빠. 나 바쁘다고.
바쁘라고?
바쁘다고. 나 지금 분홍이랑 데이트 약속했단 말이야. 나 머리 빨리 해야 된다고. 멋지게, 아주 멋지게 해야 된다고.
알겠어, 알겠어. 진정해. 어떻게 해줄까요?
아, 있잖아요. 머리를 멋지게 해주세요.
알겠어요. 일단 머리를 잘 안 말리셨네요.
눈에 들어가잖아요, 바람이. 아우, 잘 좀 해봐요.
눈을 감으세요.
이거 감은 거거든요.
그럼 이렇게
서비스 괜찮은데요?
다 말렸어요.
네?
이제 머리를 빗어드릴게요. 머릿결이 좋네요.
아, 고마워요. 친절하군요, 라임 미용사. 오늘 데이트가 있는데요. 너무 기대되거든요, 지금.
아, 그래요?
분홍이랑 만나갖고, 맛있는 것도 먹고, 또 맛있는 것도 먹고, 또 맛있는 것도 먹고, 또 맛있는 것도 먹을 거래요.
그래요?
너무 좋아요.
근데요, 움직이지 않으면요, 더 멋있게 될 수가 있어요.
네, 알아들어요. 움직이지 않아야 되는데 말을 하면 머리가 움직여, 나는. <laughs>
그러니까 움직이지 마세요. 다 망가질 수도 있어요. 됐다!
아우, 다 됐어요, 이제?
네, 거울 보세요.
아니에요. 조금 더 멋지게, 조금 더 멋지게 해줘요. 아우, 아우. 알았어요. 어우, 뭐 하는 거예요?
이게 왁스 말리는 거예요.
머리 긁는 거예요? 뭐 하는 거?
손님 다 됐어요.
이쁘게 됐나요? 거울 어디 있어요, 거울?
거울 여기 있어요.
이뻐, 이뻐. 머리가 이렇게 이쁠 수가 없어. 둘둘둘둘 잘 말렸네. 라임이 진짜 파마 잘하는 것 같네요. 이 미용실 최고네, 최고. 아, 나 바빠. 나 바빠. 나 갈 거야. 고맙습니다.
네.
나 데이트하러 갈게요. 바이바이.
사랑이 데이트 잘했으면 좋겠다.
띵동, 랄랄랄라. 안녕하세요.
어? 방금 파랑이 왔다 왔는데 분홍이 왔어?
네, 안녕하세요. 파랑이가 왜 왔어요?
데이트한다고 막 허겁지겁 왔더라.
아, 오늘 저랑 데이트하거든요.
그거 소식 들었어.
네, 저도 예쁘게 해주세요.
그래. 어떻게 해드릴까?
저는요, 머리 감고 말리고 드라이 해주세요.
알겠어요.
네.
다 됐어요. 일어나세요.
네.
자, 이제 머리를 말릴게요.
아, 시원해.
다 됐어요.
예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응, 이제 그만 가봐. 파랑이 너무 기다리겠다.
네, 안녕히 계세요.
응, 잘 가.
왜 이렇게 안 오지?
파랑이가 왜 안 오지?
어?
이상하다.
분홍이 목소리다. 분홍아!
어? 파랑이 없는데?
나야, 나 분홍아.
으아!
왜 그래? 이상하네.
엄마야! 응. 여러분, 꾸미지 않는 모습이 진정한 아름다움이에요. 나는 그냥 파랑이가 멋있어요. 친구들, 비밀이에요.
무서워. 라임이 귀신 같아. 아, 나 도망갈 거야. 오, 난 물귀신이 잡아서. 친구들, 날 살려줘요. 아!
파랑이와 라임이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오늘은 우경주요.
신비의 아파트 오사오사 고스트 서커.
이제 한번 만들어 볼게요.
만들어, 빨리.
파랑아, 너가 다 만들어. 안 그러면 체포해버릴 거야.
알았어, 알았어. 내가 만들게. 빨리빨리 만들어야지. 짜짜짜짜짜짜. 여기도 만들고, 뚱땅뚱땅뚱땅. 짜짜.
파랑아, 다 만들었어?
내가 파랑이로 보이니?
무서워. 파랑아, 괜찮아?
파랑이 꽃피 났다. 라임이
<laughs>
아, 안 되겠어. 라임이랑 총싸움 결투다. 오싹오싹 고스트 스쿨은 움직이는 과녁판을 맞추는 놀이에요. 라임이와 함께 지금부터 누가 더 점수를 많이 얻는지 내기해볼게요. Let's go! 첫 번째 선수 파랑이가 먼저 과녁을 맞춰볼게요. 자, 다트판 켜주세요, 라임이.
레이스.
오, 나온다. 오, 아! 야, 아우, 야, 아우, 어렵다, 어렵다.
엄청 맞췄어.
젠주, 아! 파랑이 빵점.
<laughs> 두 번째 선수 라임이. 지금부터 도전해볼게요. 우와. 자, 점수 세보세요. 하나, 둘, 셋.
라임이는 3개나 맞췄고, 파랑이는 빵 개 맞췄어.
<laughs>
라임이가 이겼어. 난 코피가 났어. 무서워. 라임이 귀신 같아. 아, 나 도망갈 거야. 아, 오, 나 물귀신이 잡았어. 친구들, 날 살려줘요. 아!
라임이와 장난감 놀이.
파랑이. 우와.
귀여운 라임이와 파랑이의 인형이 출시됐어요. 그럼 어떤 방법으로 구매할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텀블벅 검색하기. 네이버에서 텀블벅을 검색해주세요. 라임튜브를 검색해주세요. 프로젝트 밀어주기를 클릭하고 원하는 리워드를 선택해주세요. 펀딩이 성공하면 라임튜브 인형을 만나볼 수 있어요. 더욱 업그레이드된 라임튜브 인형 굿즈를 만나보세요. 펀딩 목표 금액 200%를 돌파하면 라임튜브 리본핀을 무료로 드려요. 400%를 달성하면 라임튜브 스티커를 선물로 드린답니다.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